오늘의 10분 말씀.
누가복음 9장 51절로 62절입니다. 누가복음 9장의 핵심 주제는 제자도입니다. 제자는 예수님의 길을 함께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당시 제자들은 단순히 예수님과 같은 길을 걷고 있을 뿐 그들의 마음은 아직 예수님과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두 번이나 메시아가 감당해야 할 고난과 죽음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를 깨닫지 못하고 두려운 마음에 묻지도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길은 겸손과 고난 그리고 죽음을 향한 길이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 권세를 얻으려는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누가 더 큰 자인지 다투며 특권의식과 우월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길의 최종 목적지가 죽음이 아니었던 것처럼 비록 지금은 세상의 가치관에 얽매여 있는 제자들도 하나님의 때에 변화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을 분명히 드러내십니다. 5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예수님의 이 결심에는 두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째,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 가시는 것입니다. 즉, 희생의 길입니다. 둘째, 하나님 아버지께서 반드시 도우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가시는 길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결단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 각자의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여러분이 걷고 있는 그 길은 혹시 평안함만 추구하는 길은 아닌가요? 삶 속에서 가장 우선순위로 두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은 부분적인 결단이 아니라 온전한 헌신을 원하십니다. 비록 우리도 제자들처럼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 속에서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오늘 말씀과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 제자의 길을 걷기로 결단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예루살렘으로의 이동입니다. 둘째, 제자로서의 따름입니다. 첫 번째 본문은 예루살렘으로서의 이동으로 51절부터 55절입니다. 51절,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52절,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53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54절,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55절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56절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51절은 예수님의 결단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라고 기록합니다. 특별히 여기서 승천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하늘로 올라가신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고난, 죽음, 부활을 모두 포함한 단어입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이 기다리는 예루살렘을 향해 가기로 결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다짐으로 인생의 길을 걷고 계신가요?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전 본문에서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여정을 권세와 특권을 얻기 위한 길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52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앞서 사마리아 마을로 보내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십니다. 하지만 53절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오랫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차별을 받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만의 성전을 그리심산에 세우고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신다는 사실을 알고는 반감을 품고 거부한 것입니다. 54절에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거절을 보고 분노합니다. 주여, 우리가 하늘로부터 불을 내려 저들을 멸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이 무시당하자 분노하는 것은 인간적으로 당연한 반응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55절에 예수님은 그들을 꾸짖으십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세상의 방식인 무력으로 정복하는 길이 아니라 겸손과 희생으로 이루어진 구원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민족적 감정과 우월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그들의 잘못된 마음을 바로 잡으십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길이 반드시 고난과 죽음을 통과한 후에 영광으로 나아가는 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본문은 제자로서의 따름입니다. 57절서부터 62절입니다. 세 명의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57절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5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59절 두 번째 사람이 등장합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60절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61절 세 번째 사람입니다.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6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각각 제자가 된다는 것의 의미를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사람은 57절과 58절에 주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종종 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58절에서 비유로 답을 하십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예수님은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동물에게 있어서 굴과 집은 생명을 보호받는 안식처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지금 가시는 그 길에는 안식이 없습니다. 즉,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편안함만을 기대해서는 안 되며 고난과 희생을 감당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편안한 삶을 기대하며 나를 따르려 하느냐? 두 번째 사람은 59절과 60절입니다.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직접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주여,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소서라고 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문화적으로 도덕적으로 매우 가혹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부모의 장례는 가장 중요한 의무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우선순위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뜻은 부모의 장례를 치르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이 그 어떤 의무보다도 최우선이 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아버지가 이미 돌아가셨는지 아니면 아직 살아계신지는 본문은 명확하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가 말한 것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따르겠습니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의무조차도 하나님 나라의 일보다 우선될 수 없음을 강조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세 번째 사람은 61절과 62절에 등장합니다. 61절에 그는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먼저 내 가족들에게 작별을 인사하게 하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은 신명기 5장 부모 공경의 율법과 열왕기 상 19장에서 엘리사 선지자가 엘리야 스승 선지자를 따르기 전에 부모에게 작별한 사건을 배경으로 합니다. 하지만 62절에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쟁기를 잡고 밭을 갈 때 뒤를 돌아보면 소가 방향을 잃고 밭이 엉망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밭고랑의 씨를 제대로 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과거에 묶여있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을 세 가지로 요약을 한다면, 예수님께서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말씀하시며 편안한 삶을 기대해서는 안 됨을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세상의 의무보다 복음이 먼저임을, 하나님의 나라가 가정 우선임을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는 전심으로, 부분적이 아닌 과거에 매여서도 안 되고 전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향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명령에 대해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누가복음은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길이 나옵니다. 첫 번째 길은 눈에 보이는 길, 예루살렘을 향한 지형적인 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길을 걷고 있지만 여전히 높아지는 것에 집중하고 민족적 특권 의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하자 그들을 저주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8장에 보면 결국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성에 큰 기쁨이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길은 보이지 않는 길, 고난과 희생의 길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은 당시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고백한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신 사람들이 예수님의 명령 앞에 어떻게 반응했는지 누가복음은 의도적으로 침묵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그들의 반응을 생략하며 우리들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지금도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첫째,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편안한 길이 아닙니다. 충분한 각오가 필요합니다. 둘째, 하나님 나라의 일이 그 어떤 것보다 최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먼저 두어야 합니다. 셋째, 이 땅에 미련을 두지 말고 전적으로 헌신해야 합니다. 주저함 없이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가신 길은 세상의 것을 포기하더라도 충분히 가치 있는 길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었듯이 우리도 예수님의 길을 신실하게 걸어갈 때 그분의 영광의 자리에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길을 걷고 계신가요? 히브리서 12장 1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길을 묵상합니다. 예수님은 편안한 길이 아니라 고난과 희생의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길의 끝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생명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을 걷고 싶습니다. 세상의 편안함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를 최우선으로 삼게 하소서. 과거의 미련을 버리고 전적으로 주님께 헌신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때로는 믿음의 길이 어렵고 두려울 때도 있지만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발걸음을 비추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게 하소서. 우리를 붙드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